네, 해결하기 어렵거나 대응하기 곤란한 문제적 섹터들을 모아서 명쾌한 솔루션을 제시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의 문제적 섹터 해결사 KB증권 프라임클럽 민재기 팀장님과 함께합니다. 팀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첫 번째 주제 바로 만나보겠습니다. 우주항공에 대한 이야기 시작해보겠습니다. 스페이스X가 내년 사상 최대 규모의 IPO를 추진합니다. 이에 맞서 오픈 AI는 로켓 회사 인수 또는 제휴 방안을 검토 중이라고 하죠. 국내도 누리호 5, 6차 발사 등 이슈가 많은데요. 우주항공주 비상할 수 있을까요? 네, 일론 머스크의 또 꿈이 담겨있는 또 다른 회사죠. 스페이스X 내년에 대규모 또 상장을 추진한다라고 합니다. 테슬라의 시총도 넘어설 수 있을까요?
지금 몸값이 8천억 달러 이야기가 나오면서 오픈 AI의 몸값보다 더 높게 책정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스페이스X 상장 이슈가 나오면서 우리나라 국내에 이제 우주항공 관련된 종목들도 움직임이 좀 나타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지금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내년도에 뭐 IPO를 한다고 하니 지금 관련된 종목들이 조금씩 들썩들썩 하는 분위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일단 우리나라 국내 관련주들을 보기 전에 미국에서 스페이스X와 관련해서 비상장이기 때문에 관련해서 이제 투자를 할 수 있는 대안이 있는데요.
네. 네.
지금 에코스타라는 이제 화면에 보이시는 종목이 있습니다. 최근에 며칠 동안 강하게 좀 움직이는 차트 흐름 보이실 텐데요. 이게 이제 스페이스X 상장 이슈가 발생하면서 주가가 지금 올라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오. 네.
이게 이제 위성통신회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그러면 왜 이 회사가 지금 스페이스X의 IPO 기대감과 함께 주가가 주목을 받고 있는지에 대해서 조금 아셔야 될 것 같은데, 주파수 경매라고 보통 우리가 이야기를 하는데, 이 회사가 가지고 있는 주파수 관련된 부분들을 스페이스X에 매각한 부분이 있습니다.
네.
매각을 했는데 매각한 대신에 주식을 받았는데 스페이스X의 주식을 받은 거죠. 그러니까 이 회사는 이제 스페이스X의 주식을 보유를 하고 있는 겁니다.
오, 네.
그리고 이제 지난달에도 추가적으로 또 이제 주파수를 매각하는 이벤트가 있었는데, 그러면서 추가적으로 더 스페이스X의 지분을 더 받은 게 있습니다. 그러면 스페이스X의 가치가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이 에코스타라는 이 기업도 보유하고 있는 주식의 가치가 같이 좋아질 수밖에 없는 그러한 부분이다 보니까 최근에 스페이스X의 몸값의 책정이 나오고 그다음에 이제 상장에 대한 기대감이 만들어지면서, 그러면 비상장이기 때문에 우리가 쉽게 접근하기는 쉽지 않은 상황이잖아요. 투자자분들이 대안으로 지금 이 종목을 주목을 하다 보니까 최근에 이제 주가가 저렇게 올라가고 있다.
네.
그러면 만약에 스페이스X에 관련된 뭔가 노이즈가 발생한다든지 좀 뭐 상장이 연기된다든지 그런 이벤트가 발생하면 에코스타 같은 주가는 조금 힘들어질 수 있겠죠.
예.
그래서 미국에 있는 저 주식을 보시면서 국내에 있는 우주항공 관련된 기업들도 좀 같이 모니터링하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이 에코스타가 지금 어떻게 보면 이정표 역할을 좀 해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국내 우주항공 관련주를 보기 전에 에코스타 보면서 우리가 좀 추세를 따라가야 될 것 같습니다. 스페이스X의 상장과 같은 이런 큰 이슈뿐만 아니라 국내에서도 민간 우주로의 전환에 지금 더 속도를 내게 만들어주는 게 바로 누리호잖아요. 누리호 4차 발사 성공했고요. 5, 6차 발사도 대기하고 있는 이벤트입니다. 그러면 더더욱 우주항공 관련주들의 투자 심리를 자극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렇죠. 우리나라에 상장되어 있는 우주항공 관련된 기업들은 결국에는 피어 그룹인 스페이스X가 이제 몸값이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관련된 기업들도 연동이 되도록 이제 돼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예를 들어서 스페이스X가 미국에 이제 상장이 됐는데 생각보다 시가총액이 상당히 높게 거래가 되면 국내에 관련된 기업들도 물론 스페이스X하고는 차이가 많이 있겠죠.
예.
네, 있는데 그래도 국내에 관련된 기업들의 시가총액을 본다면 너무 싼 거 아닌가 뭐 이러한 부분들도 또 분석이 가능하기 때문에 아직 시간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남아 있기 때문에 그 부분들이 앞으로 충분히 만들어질 수 있고, 미국도 거기에 신경을 쓰고 있지만 국내에서도 지금 정부 주도하에 민간과 협력해서 이 우주항공 관련된 부분에 예산을 투입을 하고 키우려고 하는 신성장 산업의 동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자금도 계속 그쪽으로 들어가고 있는 과정이기 때문에 뭐 스페이스X와 관련해서 몸값 이슈가 나올 때마다 국내 관련된 종목들, 그리고 또 발사와 관련된 뭐 이러한 타임 스케줄이 있을 때 한 번씩 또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주가가 좀 눌려 있을 때는 충분히 좀 봐볼 만한 테마 섹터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모멘텀 일정에 따라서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충분히 눌려 있을 때는 접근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방금 전에 정말 많은 종목의 리스트가 나갔는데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옥석가리가 중요할 것 같거든요.
네.
스페이스X가 상장한다면 최대 수혜주는 국내에서 어떤 종목일까요?
저는 뭐 우리가 뭐 HVM도 있고 루미르도 있고 많은 종목들이 있는데 스피어라는 종목을 조금 한번 보는 거 괜찮지 않을까.
네. 오늘도 강하죠.
네, 그래서 차트로 그냥 가볍게 한번 설명을 좀 드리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지난번에 여기 고점을 한번 형성하고 난 다음에 주가가 고점 대비해서 한 50% 정도 조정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가격 조정은 제가 봤을 때 충분히 좀 받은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
지금 한 3일 전에 바닥에서 이제 대량 거래가 만들어지고 난 다음에 이틀 연속 음봉이 나왔는데, 가장 좋은 것은 저런 음봉이 나왔을 때 빨리 커버하는 양봉이 나오는 게 중요한데 오늘 바로 그 조정의 양봉을 조정을 회복하는 양봉이 나오고 있는, 그래서 거래량도 많이 실리고 있기 때문에 이 정도 가격대는 8,000원대에서는 제가 봤을 때는 가격을 좀 형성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지 가격을.
예.
그래서 앞으로 요 가격대를 중심으로 추가적인 상승 부분은 아까 말씀드렸던 이 에코스타와 함께 미국에 있는 스페이스X의 뉴스 플로우를 참고하시면서 이 스피어라는 종목을 한번 계속 체크해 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고점 대비해서 정말 많이 떨어졌지만 최근에 추세 좀 돌려세우는 모습도 나오고 있습니다. 스피어에 대해서 투자전략 챙겨주셨고요. 미국에서는 에코스타의 추세를 저희가 꾸준히 좀 따라갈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우주항공에 대한 이야기 좀 자세하게 나눠봤고요. 두 번째 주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최근에 영국과 스위스 등 선진국이 잇따라 동물실험 대체 정책을 공개하며 패러다임의 전환이 가속화됩니다. 이에 인체 생리 환경을 정교하게 재현하는 오가노이드 기술이 주목받죠. 관련주 토모큐브는 랠리 후에 조정을 받는데 오가노이드 관련주가 다시 떠오를까요? 네, 오가노이드 말은 어려울 수 있겠지만 뭐 미니 장기 유사체, 인공 장기 이렇게 또 표현을 하더라고요. 선진국들이 잇따라 동물 실험을 이제 대체하는 쪽으로 이야기를 많이 내놓고 있습니다. 관련해서 시장 점점 더 커질 것 같은데 전망 어떻게 나오나요?
네, 지금 미국의 FDA에서 이제 단계적으로 동물 실험을 폐지하는 것으로 이야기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2026년도부터는 확실히 산업의 방향성은 그쪽으로 갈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미국뿐만 아니라 영국 쪽에서도 그러한 흐름이 만들어지고 있는데 왼쪽에서 두 번째 있는 그 칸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실험하는 쥐에다가 주사를 이렇게 딱 꽂아놓은 그 이미지인데 쥐도 그렇고 이제 우리 원숭이도 그렇고 이런 동물을 이용한 실험을 이제 더 이상 하지 말자라는 분위기로 가고 있는데 그렇게 갈 수 있는 이유는 두 가지 정도 이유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만큼 이제 AI와 관련된 기술이 많이 발전을 했다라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AI로 인해서 빨리 이제 그런 이제 어느 정도 효능을 체크할 수 있는 꼭 동물을 통하지 않더라도 그런 부분들이 가능하다라는 것이 충분히 기술적으로 검증이 되고 있고, 그다음에 조금 전에 말씀해 주셨던 오가노이드와 관련된 기술도 상당히 많이 올라오다 보니까 향후에 이제 2030년도 정도까지 연평균 성장률이 한 매년 22%씩 이 오가노이드 관련된 동물 실험 대체하는 이 영역은 커지지 않을까라는 것이 전반적인 리서치의 지금 자료로 지금 나오고 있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기업들 있지 않습니까? 뭐 알테오젠이나 에이비엘바이오나 리가켐바이오나 우리가 굵직굵직한 기업들 있죠.
네.
그들은 당연히 바이오의 큰 시가총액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큰 섹터군을 형성을 할 텐데, 제가 봤을 때는 좀 성장률이 아주 강하게 나오고 좀 작은 테마에서 연말 연초에 좀 테마가 형성이 된다면 이쪽에서 의외로 형성이 될 가능성이 있을 것 같아서 좀 지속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고 있는 영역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와, 이제는 우리가 오가노이드 시장에 대해서도 좀 꾸준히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특히나 말씀해 주신 것처럼 AI 시대로 좀 변화하고 최근에 신약 개발이나 재생 의료 분야에서도 많이 주목받고 있어요. 그러면 정말 이 오가노이드와 관련한 종목들이 지금 몇 종목 안 되긴 한데 내년에 바이오 테마에서도 정말 주류로 떠오를 수 있을지 그것도 좀 궁금하거든요.
네. 네, 제가 이제 오가노이드 관련된 종목들을 표로 하나 만들어 놓은 게 있는데 그 표를 한번 보여주시면 가지고 이제 종목들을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단 이 기업들의 시가총액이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이 되는데요.
네.
일단 제일 위에 있는 기업이 로켓 헬스케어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네.
이 회사의 분기보고서나 사업보고서에 들어가시면 3D bio printing, bio ink 뭐 이런 항목들이 나오는데요. 그런 내용들을 기반으로 지금 시가총액 일단은 1조 원을 넘어섰습니다. 그러면 한 종목이 1조 원을 넘어섰기 때문에 관련된 기업들의 시가총액을 올라갈 수 있는 룸을 로켓 헬스케어가 만들어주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이 되고, 조금 전에 앵커님께서 말씀하셨던 토모큐브 같은 경우도 최근에 한 8천억 정도 넘어섰다가 약간 조정받는 그런 그림이거든요.
네.
그래서 두 종목이 지금 8천억과 1조를 넘겨놨기 때문에 그 아래쪽에 있는 오가노이드 관련된 기술력이 있는 기업들한테는 충분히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을 만들어주고 있는 거고요. 지금 세 번째 있는 종목이 오가노이드 사이언스입니다.
네.
이름에 <laughs> 오가노이드가 들어가 있어 많은 분들이 아마 친숙하실 텐데, 사실은 저는 이제 이름에 오가노이드가 들어가 있어서 알려진 종목보다는 제일 아래쪽에 있는 두 종목에 대해서 관심이 좀 있고요.
그러니까요. 네. 음. 어.
첫 번째로는 TNR 바이오팹에 대해서 관심 있게 좀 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TNR 바이오팹은 뭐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지금 좀 시세가 강하게 지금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이 기업이 이제 로켓 헬스케어의 사업 보고서에 있는 내용과 거의 유사한 3D bio print라든지 bio ink 관련된 영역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마 좀 비교가 많이 되지 않을까.
예.
시가총액 아직까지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그렇게 정리를 좀 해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관련주들의 시총도 우리가 잘 따져봐야 될 것 같습니다. 조금 전에 표를 통해서 여러 가지 종목에 대해서 의견들을 주셨는데요. 오늘의 그러면 top pick이 이 종목들 중에 있는 것 같습니다. 아까 아래쪽에 있던 두 종목 중에 있나요?
네네. 상대적으로 시가총액이 아직 덜 오른 종목이 이제 드림 CIS라는 종목인데, 드림 CIS도 이제는 이제 주목을 받지 않을까라는 게 제 생각인데요.
네. 음. 네.
이 회사의 핵심만 한 가지 좀 말씀을 드리면 좋을 것 같은데, 이 회사는 원래 CRO라는 것을 하는 회사입니다.
네.
CRO가 뭐냐면 앵커님이 저한테 이제 약물을 좀 임상시험을 대신해 주세요라고 맡기면 그걸 제가 수탁해서 대행해주는 그런 업체를 우리가 CRO라고 하는데, 그 CRO에서 이 회사가 이제 확장을 하려고 하는 분야가 오가노이드 영역인데, 미국에 있는 바이오 기업인 큐리바이오라는 회사를 최근에 지분을 이제 인수를 하게 됩니다.
예.
그러면서 이제 이 회사도 오가노이드 관련주로 이제 분류를 할 수 있게 되는데, 국내에서 바이오 기업이 임상하는 것보다 미국에 있는 기업이 임상을 하게 되면 동물 실험을 대체하는 그 부분에 대해서 훨씬 더 시장에서 신뢰를 가지고 인정해 줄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 고객사가 이미 일라이릴리와 노보노디스크를 가지고 있는 큐리바이오를 인수를 좀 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오가노이드 영역에 있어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기업이 아닌가 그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네, 오늘의 top pick은 드림 CIS입니다. 후발주자 성격으로도 우리가 눈여겨본다면 또 좋은 성과 나지 않을까 기대가 되기도 하네요. 자, 그러면 이어서 저희 AS 좀 받아볼 텐데요. HL 만도 보겠습니다. 12월 5일에 말씀해 주시고요. 이 종목이 굉장히 또 최고가까지 최근에 나왔었죠. 62,000원까지 나왔다가 며칠 또 조정이 나오고 있습니다. 내년에 전장이나 로봇 사업에 대한 기대감도 커서요. 추가 전략 어떻게 가져갈까요?
네, 일단은 단기적으로 슈팅이 너무 가파르게 좀 나온 면이 있죠.
네.
그래서 충분히 좀 숨고르기는 좀 필요하다라는 생각이고, 약간의 이제 새로운 물량들이 지금 좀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격이 지금 많이 벌어진 상태이기 때문에 이번에 이 이격 좁힘이 끝나고 나면 다시 한번 또 연초에는 우리 CES 관련해서 로봇에 대한 관심이 있기 때문에 HL만도는 저점에서 다시 또 잘 잡아야 되는 포인트가 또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저점에서도 또 잘 잡을 수 있는 포인트가 있는 종목으로 긍정적으로 말씀해 주셨습니다. 지금까지 KB증권 프라임클럽 민재기 팀장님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네, 저희 성공 마감 전략 1부에서 준비한 순서는 여기까지고요. 잠깐 시장 상황 좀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또 옵션 만기일인 만큼 일단은 시장은 변동성을 좀 나타내고 있습니다. 코스피 지수는 하락권에서 코스닥은 지금 강보합쯤에서 움직이면서 온도차가 좀 나타나고 있죠. 수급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수급에 있어서도 외국인들이 1,700억 원 이상 팔고 있습니다. 기관과 엇갈리는 흐름이고요. 코스닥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여기서는 마찬가지로 또 엇갈리긴 하는데 외국인의 소폭의 매수 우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희 장 마감까지 자세한 전략은 잠시 후 성공 마감 전략 2부에서 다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